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많이 물어보는 장비를 뭐를 껴야 되냐, 천이냐, 중갑이냐, 경갑이냐, 엠블렘 룬에서 선택상자가 나왔는데 어떤 거를 골라야 하나, 그리고 보석은 또 어떻게 박아야 되나, 스탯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싸잡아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제 낚시터 룩 좀 어떻습니까? <laughs> 룩을 좀 바꿔봤는데 낚시터 룩 좀 괜찮죠? 자, 그래서 스탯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일단 왼쪽 상단에 자기 프로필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스탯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마법사니까 당연히 지력이 높겠죠? 근데 이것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잘 보세요. 여기 힘이면 여기 빨간 글씨들 보세요. 브레이크, 피해 감소, 강타 강화가 빨간색이죠. 그래서 아마 힘을 많이 찍은 캐릭터들은 몸빵이 좋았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솜씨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른 공격, 콤보 강화, 연타 강화 이런 식으로 솜씨가 이제 맞춰지는 거고, 지력 같은 경우는 이제 마법사죠. 스킬 위력, 빠른 스킬, 광역 강화. 그리고 의지는 추가 체력, 회복력, 궁극기. 그 다음에 행운은 치명타, 급소 회피, 추가타. 그래서 스탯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은 여기 창을 보시고 아, 내가 뭐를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어지는 게 이제 장비의 스탯인데, 장비는 이제 도감에 보시면 제가 모자로만 좀 보여드리면 봐보세요. 판금 같은 경우에는 힘이 높습니다. 나머지 스탯은 똑같게 돼 있어요. 그쵸? 힘이 높고 나머지 스탯이 13, 13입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솜씨만 제일 높고 힘이랑 지력이 똑같죠. 그 다음에 천 같은 경우는 지력만 높고 나머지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내 직업이 아, 어떤 스탯을 올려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고, 그러면 마법사면 나는 이제 천을 입어야겠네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지금 장갑 같은 경우에는 천을 지금 못 주워가지고 중갑을 끼고 있는데 지금 천으로 다 세팅을 하고 있는 중이고, 만약에 내가 이제 활을 쏘는 직업이다 하시는 분들은 경갑을 맞추시면 되겠죠, 경갑. 그 다음에 나는 이제 기사나 그런 쪽이다 하시는 분들은 중갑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비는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이제 보석 같은 경우도 뭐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야 그냥 스타 프리즘 박아가지고 모든 능력치를 박으시면 되는데, 막 과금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탯 하나만 있는 보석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의 스탯에 맞게 이제 룬을 좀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 프로필 사진에 가시면 여기 레벨 보너스 카드 있죠. 이것도 자기 클래스에 맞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제가 지력 캐릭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카드가 다 지력은 아니에요. 저도 행운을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솔직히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을 웬만하면 찍으면 되는데, 나는 만약에 뭐 지속력이 좋다, 아니면 뭐 나는 피해 감소가 좋다 하시면 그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잘못 찍으시더라도 바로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변경하기가 공짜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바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클체를 하신다 그러면 추천 선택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한 번에 싹 바뀌기 때문에 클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엠블렘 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지금 날쌘이 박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설명을 보고 정하는 거거든요. 이 설명을 보고 어떻게 정하냐면, 이제 자기 스킬을 이제 누르시면 자기 스킬에 이 해시태그 보이시나요? 강타랑 원소, 그다음에 연타 원소 방해, 원소 방해, 연타 원소, 연타 원소, 연타 원소 보조. 지금 제가 읽어드린 것만 봐도 연타랑 원소가 많다는 걸 느껴지시죠? 그럼 저는 이제 연타랑 원소라는 거를 기억을 해놨다가 여기에서 선택을 할 때 연타의 피해가 15%가 올라가네? 그러면 제가 스킬이 연타 스킬이 많기 때문에 스킬이 전체적으로 15%가 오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를 받았습니다. 자기 스킬의 해시태그를 보신 다음에 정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 스킬이 강타가 많으면 강타 15% 피해 증가, 이런 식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더 붙여서 말씀드리면, 이제 장비를 만약에 이제 어떤 템과 어떤 템을 비교할 때 있잖아요. 만약에 레벨 60짜리 똑같은 1000옷이다. 그러면 어떻게 비교를 하냐면, 이 초록 색깔로 기본 방어력 340이 있죠. 여기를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3소켓짜리 60레벨 1000옷 모자를 얻었는데 기본 방어력이 만약에 320이다. 그러면 얘가 더 좋은 겁니다. 여기가 지금 중갑이긴 한데 잘 보여드리면 기본 방어력이 284죠. 그리고 얘는 340입니다. 이런 식으로 장비를 이제 구분해가지고 이게 좋다 안 좋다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자기 캐릭터의 이제 방향성을 이제 자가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지금 마비노기를 좀 진득하게 해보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마비노기는 그냥 천천히 즐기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게 오랫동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마비노기 모바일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